최근에는 스마트폰 사용과 잘못된 자세, 그리고 스포츠 활동으로 인해 젊은 층에게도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이영석입니다. 오십견은 어깨의 통증과 움직임 제한을 주요 증상으로 하는 질환인데요. 최근 가장 주목받는 치료 방법으로는 브리즈망이 있습니다. 브리즈망 시술을 검색하다 보면 수압 팽창술에 대한 얘기를 볼 수 있는데요. 이 두 가지가 어떤 것인지를 총 3번에 나눠서 자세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인데요. 두 가지 시술이 어떤 건지, 어떻게 시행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치료법 설명에 앞서 오십견에 대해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혹시 오십견의 정확한 명칭 알고 계시나요? 오십견은 주로 50대에 발생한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사실 의학적으로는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 합니다. 이 유착성 관절염은 어깨가 굳어지고 굳어진 어깨에 염증이 생기면서 통증으로 진행이 됩니다. 과거에는 이 질환의 원인 중에서 노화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지만 최근에는 스마트폰 사용과 잘못된 자세, 그리고 스포츠 활동으로 인해 젊은 층에게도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40견, 30견으로도 불리는데요. 자, 그런데 오십견 치료에서 환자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운동 범위가 제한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통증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하루라도 빨리 치료해서 오십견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을 거예요. 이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줄 가장 대표적인 치료법, 브리즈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리즈망 시술은 관절 수동술이라고 하는데요. 어깨 주변에 굳어진 조직을 수동으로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치료법입니다. 아마 관절 수동술보다는 브리즈망 시술이라는 표현이 더 익숙할 텐데요. 브리즈망 시술은 초음파를 이용하여 어깨에 국소 마취를 시행합니다. 보통 30분에서 1시간 정도 사이에 마취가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잘 마취가 되었는지 어깨 주위 감각을 확인합니다. 통증이 없다면 이제 브리즈망을 시행하게 되는데요. 의사가 직접 여러 가지 관절 스트레칭 동작을 하면서 굳어진 관절낭을 천천히 이완시켜 주면서 여러 방향에서 관절낭이 늘어날 수 있도록 진행합니다. 시술 시간은 5분 내외가 소요됩니다. 다음은 수압 팽창술입니다. 수압 팽창술은 굳어진 관절낭에 생리식염수와 약물을 충분히 주입해 굳어져 있는 관절낭을 확장시키고 유착을 제거하는 시술입니다. 수압 팽창술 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주사액을 충분히 넣고 관절낭을 터트리는 방법과 관절낭을 터트리지 않고 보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초음파를 이용해서 주사액을 어깨 관절강 안에 충분한 양을 주입하게 됩니다. 이때 초음파를 보면서 관절낭이 부풀어 오는 모습을 확인하거나 주입할 때 손으로 압력을 느끼면서 주입하는데요. 대학병원에서는 관절강 내 압력을 실시간으로 측정하는 기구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관절낭을 터뜨리는 방법은 주사액을 가득 넣어서 관절낭이 터질 때까지 주입하게 됩니다. 관절낭을 터뜨리지 않고 보존하는 방법은 관절낭에 되도록 많은 양의 주사액을 넣어서 관절낭이 파열되기 직전까지 가서 최대한 관절낭이 팽창될 수 있도록 합니다. 시술 시간은 5분에서 15분 정도까지 다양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치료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두 시술의 장단점을 꼼꼼하게 알려드릴 테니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